정말 끈질기구나. 리버스 카드다. 지속 함정 발동!
친구야, 잘 가라.
수중의 패서.
두 장은 인정이지.
어림없다. 리버스 카드 오픈! 지속 함정 발동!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어림없다. 필드 마법 발동!
잘 뽑으셨네, 한 장을. <clears throat> 오케이.
제가 튀어. 제가 할 차례.
그렇지. 이 정도 패 안전하다. 안전해.
수중의 패서.
발동.
마법 카드를 발동시키겠어요. 이 카드.
너무 원툴이야. 괜찮아, 괜찮아.
융합 소환.
든든하다, 국밥처럼. 편의점 국밥이긴 하지만 든든은 해.
수중의 패서. 장착 마법을 발동시키겠어요.
국밥은 국밥이여. 편의점 국밥.
필드에 카드를 뒤집어 놓고 제가 할 차례예요.
엔드.
드로우하겠어요.
편의점 국밥급 든든함. 좋아요.
수중의 패서. 지속 마법을 발동시키겠어요.
괜찮아, 아직도. 이래도 괜찮아. 든든하죠? 아직 뚫리지 않았어. 괜찮아. 성공이었으면 좋겠지만은. 캬! 뚫지 못하고!
필드에 카드를 엎고 필드에 카드를 뒤집어 놓겠 제가 할 차례예요.
오케이. 드로우.
드로우하겠어요.
일단 그냥 어떻게. 그냥 어떻게?
배틀. 갑니다. 장착 마법을 몬스터 효과를 발동시키겠어요.
든든하고요. 편의점 국밥에서 할매 국밥으로 승천해버렸다. 이제 끝났다. 이제 끝났다. 이거 못 뚫지, 불매는. 이제 편의점 국밥 아니에요. 할매 국밥이야. 어디서 진짜.
제 차례예요.
교활도 있어가지고 이거 안 뚫려.
드로우. 보여드리죠. 몬스터 효과를 발동시키겠어요.
안 뚫리죠, 이거는. 쓰려면은 이거 두 개를 날려야 돼.
제가 이겼. 당신과 다시 싸울 날이
Tier Zero, The Red Eyes Dragon. 아, 방금 진짜 안일했네. 아, 인정한다. 인정한다. 많이 안일해졌네, 영재맨.
당신은
내 차례야!
좋아요. 아, 지박신 웬 말이냐. 아, 강강약약 지린다 그냥. 아, 강강약약 지린다 진짜. 대박일세.
수중의 패서 필드 마법 발동!
잠깐만. 이것도
필드 마법 발동!
손해 없다는 가정하면 이길 수 있나? 아, 잠깐만. 아, 엘센 진짜 못 이기는데?
지금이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아, 엘센은 진짜 못 이길 것 같은데. 이거 바로 뒤집으면 어떡해.
카드를 엎어두겠어.
다음 턴에 어차피 내가 상대방이 못 때리거든요, 진짜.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제가 할 차례예요.
내 차례는 끝이야.
드로우 하겠어요.
이건 내가 봤을 때 그냥 한번 생으로 가고, 어차피 다음 턴에 못 때릴 거니까
수중의 패서 마법 카드를 발동시키겠어요.
다음 턴에 배틀 스킵이거든요. 아, 지금 턴에 할 필요가 없어. 지금 턴에는 오히려.
수중의 패서 마법 카드를 발동시키겠어요.
일단 근데 AD 체인저 묻는 건 맞고 지금 턴에 달릴 필요가 없어. 이거 하고
이 카드 몬스터를 융합 소환.
생각 잘해야 돼.
이미 짐작하고 있었어.
엘리멘트. 와, 이걸로 뒤집어?
엎어둔 카드 오픈!
이건 이득이죠?
함정 발동!
이득이야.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어요. 필드에 카드를 엎어두겠어요.
하고 생각 잘해. 어차피 상대방이 다음 턴에 프로타 트리오 이런 거 가져올 수도 있어.
제 차례는 끝났어요.
내가 할 차례야!
그래서 아껴야 돼.
카드를 뽑겠어.
배틀 못하는 거 이용해가지고 end phase에 고차 쓰고
이 순간
강제가 좋아요.
내 차례는 끝이야.
제 차례예요.
승부수.
드로우 하겠어요.
여기서 잠깐만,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여기서 내가 좀 반전 소환해.
몬스터 효과를 발동시키겠어요.
바꾸고. 이러면 자기 뒤집겠죠?
이것이 The Red Eyes.
수중의 패서 마법 카드를 발동시키겠어요.
붉은 눈 융합을 발동한다.
제 카드는 몬스터를 융합 소환. 필드의 카드. 우리는 아직 미래를 잃지 않았.
The Red Eyes tier zero. 상대방 세트가 좋았네. 쫄려서 못 달렸었어. 승급전.
당신은 저 튀어.
듀얼 제 차례입니다. 대사 마법 카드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나온너라. 몬스터 효과 발동.
그래도 다행인 건 태동 없어요. 태동 없음 가능함. 태동 없어서 가능해.
보여드리죠. 몬스터를 공격 자리에 카드를 엎어두겠어요.
태동 없어서 가능해.
제가 할 차례예요.
차례를 마치겠어요.
드로우하겠어요. 자,
자, 공이면 쓰고.
제 카드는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하, 체인이 걸리네.
몬스터 효과를 발동시키겠어요. 몬스터 효과를 발동시키겠어요.
갑니다. 엎어둔 카드 오픈.
일단 코 사킹이 오래 좋았죠?
함정 카드 발동.
좋아요. 일단 공이면 먹어놓음.
몬스터 효과를 발동시키겠어요.
공이면 먹어놔서 괜찮아 일단.
수중의 패서 마법 카드를 발동시키겠어요.
다음 턴에 원턴 가능. <laughs> 다음 턴에 가능한 게 레전드네.
필드에 카드를 엎어두겠어요. 수중의 패서 장착 마법을 발동시키겠어요.
일단 이거는 막히면 안 돼서 세트 해야 돼.
제 battle phase예요. 장착 마법을 발동시키겠어요.
제 차례는 끝났어요.
다음부터 킬각.
제 차례. 드라우.
집중해, 집중해.
대사. 폭풍 마법 발동.
괜찮죠, 이거는? 괜찮죠, 이거는?
각오는 쇼타임.
빛이 이미 어둠에 가려졌어요.
점. 자, 당신의 마지막 차례입니다.
제가 할 차례입니다. 드로우. 스승의 패소.
붉은 능력아 발동!
마법 카드를 발동시키겠어요. 이 카드. 몬스터를 융합 소환.
더 티어 제로.
필드에 카드를 배치.
흑인요.
갑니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 장착 마법을 발동시키겠어요.
녀석. <laughs> 몬스터 효과 발동.
언제 갔대?
차례를 넘기겠어요.
녀석.
언제 갔냐? 잠시만. 언제 갔어? 언제 갔어? 교활 있어, 교활 있어.
몬스터 효과 발동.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까지는 괜찮아요. 무난하지, 이 정도면은.
몬스터 효과 발동.
흑인용 깨야죠. 아, 이거를. 맞는지 판단. 포기. 친구야, 너 큰일 났다, 새끼야. Gearfried가 진정한 주인공이었다.
몬스터 효과 발동.
끝났죠?
하하하하하. 몬스터를 특수 소환.
빛이 이미 어둠에 가려졌어요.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요. 함정 발동.
어디서 신하노 있다, 이가 그냥. 무덤으로 돌아가라. 야무졌고요.
으아! 이젠 끝났어.
우리는 아직 미래를 잃지 않았어요.
The Red Eyes! 붉은 눈의 Gearfried!
듀얼, 제 차례예요.
듀얼!
야, 드디어 나와. 드디어 나왔어요. 잠깐만. 와, 처음 봐. 처음 본다.
수중의 퇴소.
잠깐만.
마법 카드를 발동시키겠어요. 수중의 퇴소. 마법 카드를 발동시키겠어요.
처음 봐.
보여드리죠.
이거 이스랜드 해야 되겠는데?
몬스터를 융합 소환. 필드에 카드를 뒤집어 놓고 필드에 카드를 엎어 제 차례는 끝났어요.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또 잔디냐? 잔디 아니잖아. 30 소환수일 수도 있어요. 30 소환수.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이건 아니고.
제가 할
내 차례는
끝났죠?
차례예요.
끝이야.
드로우 하겠어요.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요. 마법 카드를 발동시키겠어요.
버리고
저는 몬스터를 융합 소환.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요.
혹시 모르니까 장착해.
함정 발동. 필드에 카드를 엎어두겠어요. 몬스터 효과를 발동시키겠어요.
그거야! 몬스터 효과 발동!
믿는다. 별거 없을 거라고.
졌지만 후회는 없어. 멋진 듀얼이었어.
30 소환수 꺼져.
우리는 아직 미래를 잃지 않았어요.